에이아이 추천 콘텐츠는 무역협회가 축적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고객님의 관심 정보와 서비스 사용 이력을 분석하여 가장 적합한 콘텐츠를 추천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무역협회에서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 사업, 뉴스 및 동향 정보와 오늘의 뉴스 키워드를 이용한 연관어 분석과 헤드라인 뉴스를 통해 최신 동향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서비스 추천 및 혜택에 대한 설명입니다. 무역협회 회원사일 경우 회원사 등급과 에이비티씨 기업인 여행카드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추천 및 혜택은 관심 정보와 사용 이력을 분석하여 회원님께 적합한 서비스를 추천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용 안내 버튼을 선택하시면 해당 서비스의 안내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추천 사업에 대한 설명입니다. 회원님의 관심 정보와 사용 이력을 분석하여 관심사와 가장 가까운 사업을 추천해드립니다. 추천된 사업 제목을 클릭하시면 사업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맞춤 뉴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회원님의 관심 국가 및 품목 키워드의 특성이 비슷한 사용자들의 취향 및 이슈 트렌드를 분석하여 추출된 뉴스를 조회합니다. 뉴스 제목을 클릭하시면 뉴스 기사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뉴스 키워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언급된 키워드는 빈도수 랭킹에 따라 나열됩니다. 순위가 급격하게 상승한 키워드는 급상승 키워드로 출력됩니다. 키워드 랭킹 백 위권 밖에 있었으나 최근에 새롭게 등장한 키워드는 신규 키워드로 출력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는 한국언론재단에서 제공하는 오늘의 키워드를 이용하여 추출된 뉴스 목록입니다. 뉴스 제목을 선택하시면 뉴스 기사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스 키워드를 선택하거나 연관 분석 열기를 선택하시면 연관어 분석이 수행됩니다. 다음은 연관어 분석에 대한 설명입니다. 선택하신 키워드를 대상으로 연관어 분석 결과가 출력됩니다. 차트에서 특정 항목을 클릭하시거나 우측 상단 특정 항목을 선택하시면 상세 연관어 분석 결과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차트에서 특정 항목을 클릭 시 하단 연관어 추이 분석이 실행됩니다. 다음은 연관어 추이 분석으로 선택하신 상위 키워드에 분석한 차트가 나오며 그중 첫 번째 연관어에 대한 뉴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분석하실 키워드를 변경 가능하며 관심 키워드는 옆에 설정 버튼을 선택하시면 추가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관심 정보 설정에서 관심 키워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연관어뿐만 아니라 관심 키워드로 설정하신 키워드에 대해서도 추이 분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차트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시면 해당 월별 연관 키워드의 언급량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또한 차트를 클릭하시면 해당 월별 연관 키워드를 대상으로 추출한 연관 뉴스 목록이 갱신됩니다. 그리고 아래 필터는 분석하고 싶은 키워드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관 뉴스 제목을 선택하시면 뉴스 기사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관기관 뉴스 및 정책 동향에 대한 설명입니다. 무역협회 유관기관의 최근 주요 뉴스와 동향정보 및 보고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관기관별 탭에서는 유관기관 홈페이지로 이동하시거나 각 기관의 뉴스 제목을 클릭하심으로써 원본 페이지 또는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심 품목 국가별 탭에서는 회원님의 관심 국가 품목에 해당하는 유관기관의 동향 정보 및 보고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제목을 선택하시면 원본 페이지 또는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분석한 정보는 레포트 형태로 제공되며 파일로 다운로드하거나 프린트로 출력하여 편리하게 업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추천 콘텐츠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